안녕하세요, 채환님. 저는 오늘 우리 집 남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 아저씨는요, 늘 쓸데없는 남의 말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정말 짜증나고 듣기 싫어요. 쓸데없는 남의 말에 왜 집중을 하는지요. 달라지는 것도 없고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답니다. 남 때문에, 남의 행동, 남의 말 때문에 인생을 고단하게 살아갑니다. 아내인 저도 감정 소모가 되고요. 남편의 스트레스가 저에게도 전달되고 이 감정이 소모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각하게 고민이 많아요. 어, 남편이 주변의 사람들의 말에 많이 영향을 받는 그런 성향인가 봐요. 누군가의 쓸데없는 말을 하면 그 말에 하루 종일 짜증을 내고 그걸 또 가족이 들어야 하고 특히나 아내가 들어야 하고 자식도 들어야 하고 그 모습이 결혼 이후에 계속 반복되고 있으니까 아내도 지치고 남편도 지치고 가족들도 감정 소비가 많을 거라고 봅니다. 또 아무리 얘기해도 남편은 잘 바뀌어지지 않고 오히려 불편한 상황이 더 커지고 이런 힘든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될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금 상황을 사실적으로 표현한다면 남편은 타인의 말에 감정이 지배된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타인의 말에 감정이 지배되는 사람이에요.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타인에 집착하는 사람이에요. 타인에게 집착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무의식 속에 자리 잡아 있는 거예요. 타인에게 잘 보이고 싶고 타인에게 상처받기 싫고 타인에게 자신의 인생의 키를 주고 있는 사람이 지금 남편입니다. 아마 어릴 때부터 남의 말, 부모의 말, 친구의 말에 극히 많이 신경을 쓰고 예민했던 성향의 남편이 그 의식이 남편 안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커서 성인이 되고 결혼한 후에도 자식들과 아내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이 남의 말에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법을 배워야 해요. 누구의 말에? 남의 말에. 그리고 또한 남의 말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이 두 가지, 남편이 지금 찾아야 될 것은 남으로부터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법, 그리고 감정적으로 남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 이 두 가지를 체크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그 미로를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배워야 하는데 인연이 있어야 배워지죠. 지금 질문자께서는 마음공부를 관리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마음공부법을 배워야 되는데 인연이 닿아야 배우거든. 이게. 이게 참 힘든 거라고요. 그래서 포기해라. <laughs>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도 <laughs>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기 싫어서 이렇게 댓글을 달았겠죠. 예전에 그 경전의 말씀 중에 매일 아침에 탁발을 하러 나가는 붓다에게 여러 가지 허위 사실과 험담을 항상 욕, 욕을 내뱉는 한 사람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보면서 항상 조용히 미소 짓고 그렇게 어, 탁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자가 무, 물어봅니다. 스님, 왜 그런 험담을 듣고 화도 내지 않으, 않으십니까? 그때 이제 스님이 대답하시죠. 사람들이 나에게 선물을 준다고 해도 내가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 것이냐? 그 상대방의 것이지요. 그래, 내 것이 아니지. 내가 그 선물, 욕이라는 선물, 험담의 선물, 허위사실의 선물들을 누군가가 나에게 말한다 하더라도 내가 그 허위사실에 움직이지 않고 받지 않고 그것에 수긍하지 않으면 그 험담은 누구 것이냐? 바로 상대방, 말한 사람의 것이지요. 그래, 너에게도 그런 험담과 안 좋은 말을 들었다 하더라도 마음에 담지 말거라. 그러면 그것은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이제 붓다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죠. 타인의 말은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말은 누구 것이다? 상대방의 것이에요. 안 좋은 말과 글을 여러분에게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쓴 사람의 것이 돼요. 누가 여러분께 큰 욕을 했다 하더라도 그 욕에 대해서 반응을 하지 않으면 그 욕한 사람만 화나요. 더 화나죠. 그래서 군자 무소쟁 하셨어요. 군자는 다투지 않는다는 거예요. 군자는 다투지 않는다. 타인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지 않는다. 자신의 내면을 지키는 자가 군자다라고 공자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군자는 결코 다투지 않죠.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남에게 나쁜 말을 하면 안 돼요. 나쁜 말, 폭력적인 말, 이걸 뭐라고 합니까? 악구라고 해요. 악구. 악구를 절대 하지 마라. 남편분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 많이 휘둘리는 건 본인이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이미 집착하고 다른 사람의 칭찬에도 집착하고 다른 사람의 성냄에도 집착하고 다른 사람의 모든 감정에 본인이 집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평온을 유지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너는 말해라. 나는 그거 뭐 귀담아 듣지 않을게. 난 네 말에 아무런 흔들림이 없어. 네가 뭐 아무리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나는 꼼짝하지도 않을 거야. 내가 아무리 욕을 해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개한테 욕을 한다고 해서 그 개가 알아듣나요? 고양이한테 아이고 못생긴 고양이 이렇게 한다고 그 고양이가 알아듣나요?
제주 말이 많잖아요. 쪼랑말한테, 제주말한테 가다가 아유 넌 다리 짧아서 못생겼고 똥은 왜 이렇게 많이 싸? 앞에 치아는 이빨은 왜 이렇게 커? 이렇게 한다고 말이 듣나요? 말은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그 소리를 듣죠. 이걸 우리가 마이동풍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에게 아무리 말 귀에다가 동풍, 동쪽에서 바람이 불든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얘기를 해도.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 있죠. 아무 사람, 어떤 사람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 의미 없는 소리라는 거예요. 애기한테 막 욕을 해도 애기는 못 알아들어요. 갓난아기는 욕을 못 알아들어요. 식물에게 욕을 한다고 알아듣습니까? 아무 의미 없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나에게 말하는 어떠한 많은 얘기들도 내 인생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요. 여러분 삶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남의 말에 너무 영향을 받아요. 왜냐, 남의 눈치를 봐요, 자꾸. 이게 뭐냐, 사람에 대한 이게 집착이에요, 집착. 자꾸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모르게. 남편은 이미 거기 안에 있고 집착 안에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솔루션입니다. 차 한잔해요, 여보 하고 난 다음에 남편과 대화를 해요. 여보, 새해가 다가왔잖아요. 당신이 다른 사람 말에 그렇게 영향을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당신의 인생이 소중한데. 그 사람 생각은 그 사람 생각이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한번 물어봐요. 그 말이 우리의 인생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남편이. 여보, 그 사람들 생각은 그 사람들 생각이에요. 우리 생각은 우리 생각이고요. 그 사람들 말에 우리 인생에 영향받지 않아요, 여보. 이렇게 생각의 방향을 좀 돌려야 됩니다. 이런 질문이 필요해요. 이제 본인이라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이 이런 남의 말에 내 인생이 영향을 받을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받을 필요가 없어. 아무런 도움이 안 돼. 그 사람들 말이 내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자, 두 번째 솔루션. 호흡으로 화를 다스리기. 짜증이 올라올 때 여보, 코로 깊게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후 감정을 내뱉어봐. 이걸 세 번만 해봐 여보. 이렇게 솔루션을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솔루션은 이제 아내께서 남편이 스트레스 받을 때 하는 말에 본인이 스트레스 받지 말아요. 이게 세 번째 솔루션이에요. 남편의 감정이 중요한가? 남편은 남편의 삶이에요. 남편의 감정은 남편의 감정이에요. 거기에 자꾸 아내가 매달리면 가정이 흐트러져요. 남편이 술을 먹든 남편이 짜증을 내든 남편이, 남편이 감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든 간에 나는 여여하게 흔들리지 않고 바라보고 있으면 어느새 남편은 되돌아와요. 안 바뀌어 잘. 저게 잘 바뀌면 좋은데. 이걸 다른 말로 이렇게 해서 필터링 연습이라고 해요. 필터링 연습이라고 해요. 남편의 말을 그냥 필터링 해버려요. 마이동풍처럼. 거슬리게 할 필요 없어. 그냥 흘려보내요. 소귀의 경읽기처럼 그냥 흘려보내. 자꾸 집중하지 말란 말이지. 왜냐? 남편의 말에 자꾸 집중하니까 본인도 스트레스 받지, 그럼 자식도 스트레스 받지, 집안 전체가 스트레스 받게 돼. 이게 세 번째 솔루션이에요.
이 세 가지를 지켜보는 거예요. 앞으로 새해에는 일단은 가장 좋은 건 타인의 말은 모두 다 지나가는 파도와 같고 구름과 같고 바람과 같다. 내 마음을 어지럽힐 수 없다라는 진리를 꼭 깨닫고, 그리고 흘려보내는 연습 명상을 통해서 하시고, 그리고 내가 여기에 영향을 받을 필요가 있는가라고 질문도 하시고, 흔들려도 괜찮아. 하지만 제자리로 돌아오면 되고, 그리고 그건 모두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다라는 지혜를 또 배우면 되고, 다 같이 확언해 봅니다. 남편도 확언해 보세요. 나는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딱 단정 지어요. 나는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본인에게 들려주고 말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는 내 감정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다. 나는 모든 것을 흘려보낸다. 자유롭다. 이렇게 본인에게 말하고 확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타인의 말은 바람과 같다. 아셨죠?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를 흔들리게 할 수 없어요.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를 흔들지 못해요. 타인의 말은 바람과 같다. 이 말을 반복하고 확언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